자, 포인트 3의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이거는 우리가 아까 전에 주격 관계대명사를 생각하면 되는데, 봐라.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누가 없다? 주어, 동사, 그럼 그 동사 뒤에 누가 있어야 되노? 목적어. 맞지? 그런데 이 목적어가 있나 없나?
없어요?
이게 없는 거야. 자, 잘 봐야 돼. 주어 동사는 있는데 목적어가 없는 형태. 됐어? 어디가? 뒤에가. 봅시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절 안에 목적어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야. 목적어 역할을 누가 한단 말이고? 관계대명사가 하잖아. 그러니까 그 뒤에 당연히 누가 없어야 되노? 목적어가 없어야 돼.
네.
자, 이것은 버스다. 이것은 버스다. 많은 사람들이
밖에서 이상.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왜냐? 이것이 cheap이 뭐고 cheap이?
싸요.
싸기 때문에. 지금 이 형태에서 보면 이 버스하고 봐봐라. 이 버스하고 다시 한번 봐라. 자꾸 웃으니까 지금 안 되잖아 지금. 자, 이 버스하고 이 it하고 같단 말이야.
네.
그럼 버스는 그대로 두고, 맞지? 자, 버스는 그대로 둔다. 자, 여기서 누구를 손대야 되겠노 그러면? 요 it 있지? 이거를 누구로 바꿔야 되나? that이나 which로 바꾸는 거야. 그럼 자, 뒤에 주어 있지? A lot of people 맞지? 그 다음에 like 동사 있지? 원래 있던 it이 없어졌단 말이야. 그러면 당연히 목적어가 없는 형태가 돼야 돼. 이러한 that과 which를 뭐라고 부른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렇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그러면 일단 선행사도 한번 봐. 우리 앞에서 배웠던 거와 똑같아.
예.
선행사는 주격하고 똑같습니다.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 사람 오제, 동물, 사물, 그 다음에 뭐 요 쫙 다 있지, 그지? 여기 이 that이 그래서 관계대명사 시험에 잘 안 나와. 왜냐? 다 써도 되거든, 거의. 그 다음 없는 것까지.
됐습니다.
예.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 뒤쪽에 봐. 사람일 때는 who나 whom, 그 다음 뭐 which, 그 다음 뭐 that, 그 다음에 뭐 what 이렇게 되는 거야.
위?
특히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 하는 경우가 많다?
생략.
오케이. 자, 지금 보는 which I bought 할 때 이 which가 괄호 돼 있지.
네.
이 괄호 돼 있다는 말은 이게 뭐가 됐단 말이고? 생략이 됐다.
생략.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A를 보면 다음 두 문장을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한 문장을 바꾼다 했는데 일단 선행사 찾아봐. 자, 선행사 You will like the movie. 이거하고 같은 녀석. 이거 같은 녀석이 누구야? It. 맞지?
예.
그러면 요 it을 누구로 바꿔? 요 it을 누구로 바꿔? that이나 누구로 바꾼다? which로 바꿔? 그러면 요 뒤에 it이 있으면 되나 안 되나?
안 돼요.
안 됩니다. 얘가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This is the girl. 자, the girl. 얘가 선행사다. I like her. 당연히 이 girl을 받는 her 이거 맞지? 됐지? 여기서 이제 이 her 이걸 누구로 바꿔? 밑에 있는 뭐 whom이나 that으로 바꾸고 주어, 동사, 목적어가 없어야 됩니다. 됐지? 내 친구들 중에 가장 좋아하는 소녀다. I ate lunch with a boy. 나는 소년하고 점심을 먹었다. 됐지? 자, 소년과 점심을 먹다. You introduced me to him이야. 그럼 이 소년을 받아가는 대명사는 him이다. him. 여기서 이 him을 누구로 바꿔야 되겠어?
Who.
여기 있는 who, whom이나 또 누구?
That.
자, 이걸로 바꿨다? 그러면 그 뒤에 him이 있으면 되나 되나?
예. 안 되죠.
여기에 to 전치사 살아있는데 him이 없어야 된단 말이야. 만약에 여기 him이 있으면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다.
틀렸어.
됐지?
예.
When you give me the money. 자, 당신이 나에게 돈을 뭐, 언제 줄 수 있느냐?
주.
자, 이 the money가 뭐가 되지? 선행사가 된다. You borrow. 자, 네가 그것을 지난주에 뭐 했다? 빌려갔다. 그러면 요 있는 요 it 있지? 자, 요 it을 누구로 바꿔? 자, 지금 보는 which나 누구로?
Which. That.
that으로 바꿨다. 자, you가 주어다. borrow 동사다. 여기에 목적 있으면 되나 안 되나?
안 되죠.
안 된다 이 말이야.
와우.
됐지? 자, 이제 문장을 만들어 보자. 자, 이것도 잘해야 된다. 이 목적격도. 자, 먼저 첫 번째. 여기 내가 찾고 있었던 뭐가 있다?
열쇠.
그럼 분명히 선생님이 우리말 한번 봐봐. 내가 찾고 있던 이란 이게 수식이 앞에 수식하는 거야. 그러면 뭐가 있다? 열쇠가 있다. 이래 되거든. 근데 영어는 어떻게 한다, 쌤이?
뒤에.
영어는 먼저 오고 명사가 맞지? 그 다음에 내가 찾고 있던이라는 이 말이 which you are looking for 해서 이 뒤에 목적 없는 거야, 이렇게.
이해되나? 그 다음에 나는 은행에서 일하는 친절한 한 여자를 안다. 그러면 제일 먼저 나는, 그지? 나는 그 다음 뭐 한다?
안다.
친절한 여자를 뭐 한다?
안다.
안다. 이게 먼저 와야 돼. 나는 친절한 여자를 안다. 이게 먼저 왔지? 근데 이 여자가 어디서 일하고 있어?
은행.
은행에서 일하는 who works at the bank 이렇게 되는 거야. 은행에서 일하는. 그 다음 내가 만든 샌드위치들은 맛있었다. 자, 내가 만든 샌드위치들은 맛이 있었다라는 뜻이거든. 그러면 우리말로 하자면 내가 만든, 이게 앞에서 수식하는 거야, 얘가. 근데 뭐가 맛있었다?
샌드위치.
샌드위치들이 맛있었다.
맛있겠다.
봐라. Sandwich were delicious. 이래 되겠지? 됐지?
네.
근데 누가 만들었댔어? 그 샌드위치를?
내가 만든.
네가 만들었다. 이렇게 해서 자, 수식하는 위치가 다르다라는 색깔을 보고 이해를 해야 된다. 그 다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컴퓨터 게임 이름이 뭐니? 자, 해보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컴퓨터 게임 이름이 뭐니? 이것도 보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에서 앞에 수식하잖아. 맞지? 컴퓨터 게임 이름이 뭐니? 이게 오거든? 그러면 제일 먼저 What is the name of the computer game? 여기 먼저 와야 돼. 됐어? 그러면 앞에 수식하던 요거는 뭐가 되노? 네가 가장 뭐 했던 좋아하는 컴퓨터 게임 이래 되는 거라.
좋아하는.
무슨 말이 되나? 그러면 자, 이 그림을 잘 봐야 돼. 이게 관계대명사 문장을 우리말로 써놓고 영어로 옮겨라 하면 아이들이 이걸 힘들어해. 그지? 그래서 색깔을 잘 봐라고, 색깔을. 알겠나?
네.